안녕하세요. 한국훼스토 기술지원팀의 송재훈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Festo 시운전 프로그램인 에프씨티를 이용하여 CMMP-AS 제품인 서보모터 컨트롤러의 설정 및 시운전을 할 수 있기 위한 방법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FCT 프로그램 다운로드를 위해서 제품 검색창에 씨엠엠피-에이에스를 검색하고 다운로드에서 소프트웨어 그리고 Festo Configuration Tool FCT 플러그인 씨엠엠피 에이에스를 다운로드 받을 수 있습니다. 다운로드를 받아 설치하고 나면 프로그램을 실행했을 때 이와 같이 화면을 나타나는 걸 확인할 수 있으며, 새로운 프로젝트를 만들기 위해 New Project를 선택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에프씨티라는 프로젝트 이름으로 프로젝트를 생성하고 CMMP-AS component 이름을 입력한 뒤에 플러그인 버전은 가장 최신 버전으로 오케이를 누르게 되면 이와 같이 프로젝트가 생성이 되었습니다. 어, 프로젝트가 생성이 되고 나면 device 설정을 하기 위해서 Create a New Drive Configuration 버튼을 클릭하고 어, 이번 영상의 데모에서는 이와 같은 제품으로 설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컨트롤러, 모터, 드라이브 순으로 씨엠엠피에스 쓰리, 씨 파이브, 다음 옵션 슬롯에는 Profibus 카드와 에스티오 카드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맞게 설정하셨으면 Next, 다음 Festo 모터를 선택한 후 아까 보았던 이엠엠에스, 다음 오십오 에스, 오십오 엠, 다음 엘에스티엠비를 선택하겠습니다. 케이블 길이는 십오 미터 이하, 별도 기어 박스는 없으므로 생략하고 Next. 그 다음 Linear Festo Axis Next. 아까 보았던 이지씨 Tooth Base Type 오십 사이즈, stroke는 삼백팔십오 밀리미터입니다. Next. 이와 같이 device 설정이 완료되었으며 Finish를 누르겠습니다. Device 설정이 완료되었으며 다음으로는 파라미터 설정을 할 수 있는 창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선택한 것처럼 Profibus 카드가 설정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고, 다음으로는 axis의 homing에서 homing 방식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데모에서는 별도의 센서를 사용하지 않는 블럭 homing 방식을 사용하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homing 방향, homing 속도 등을 이곳에서 설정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오 configuration의 디지털 아이오 등을 이곳에서 설정할 수 있으며, 그리고 fieldbus, 뭐 base address를 설정할 수 있고, 에프에이치피피 플러스에서는 만약 통신으로 파라미터의 변경을 원하시는 경우 이곳에서 에프에이치피피 플러스 기능을 이용하여 체크를 하시면 어, 파라미터에 대한 부분까지 통신으로 설정할 수 있는, 있게 됩니다. 다음으로는 Direct mode를 사용할 때 이곳에서 Direct mode에 대한 속도 등을 설정할 수 있으며, 시운전 시 jog에 대한 속도 설정도 할 수 있습니다. 만약 Direct mode가 아닌 record table mode를 사용하시는 경우 이곳에서 미리 위치값을 입력하고 그 설정된 위치값으로 피엘씨에서 지령을 보내 모터의 위치를 이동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포지션과 속도, 가속도, 감속도 등을 입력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어, 시운전을 할 때 지정된 위치로 보내고 싶을 때도 이와 같이 위치를 입력하고 여기에 있는 실행 버튼을 이용하여 그 위치로 보내는 것도 가능합니다.
자, 이제 프로그램을 컨트롤러에 접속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프로그램을 접속하기 위해서 컨트롤러의 아이피를 확인합니다. FCT 인터페이스에서 스캔을 하게 되면 이처럼 현재 컨트롤러의 아이피를 확인할 수 있으며, 만약에 변경을 하고 싶을 때는 우클릭 후 네트워크 Use Following 아이피 Address를 선택한 뒤에 변경하고 싶은 아이피를 입력합니다. 밑에 있는 두 개도 동일하게 아이피를 입력하고 오케이를 하면 컨트롤러가 재부팅되며 아이피가 변경되게 됩니다. 컨트롤러를 다시 스캔하기 위해서 cancel 후 다시 스캔해 보겠습니다. 이처럼 아이피가 변경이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피씨의 아이피도 세 자리까지는 동일하고 마지막 자리는 다르게 맞춰야 하기 때문에 피씨의 아이피도 확인하겠습니다. 네트워크 설정에서 이더넷 속성, 인터넷 프로토콜 버전 사 속성, 다음 아이피 주소를 세 자리까지는 동일하고 마지막 자리는 다른 숫자로 맞춰주었습니다. 컨트롤러를 선택한 후 OK, OK, 다음 이 아이콘을 클릭하게 되면 이처럼 아이콘이 녹색으로 바뀌며 온라인 상태가 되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모터를 구동시키기 위해 Operate 탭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Device Control에 있는 에프씨티를 체크하게 되면 모터를 제어할 수 있는 권한을 피씨가 가져오게 됩니다. 따라서 라인이 구동 중이거나 지금 모터를 사용 중일 때는 절대 체크하시면 안 됩니다. 이번에는 에프씨티를 체크하고 모터를 구동하기 위한 Enable 신호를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Enable 신호가 켜지면 Ready 상태와 엠씨 상태가 들어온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 homing 탭에서 homing을 실행할 수 있습니다. Start homing을 하게 되면 현재 모터가 homing이 완료되었으며 이 원점을 저장할 건지 물어보는 창이 뜨게 됩니다. 얘를 눌러 저장을 하고 Enable이 꺼질 거라는 한 번 더 창이 뜨게 됩니다.
이렇게 모터의 원점이 저장되었으며 다시 모터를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homing이 완료되면 homing valid 신호가 들어오게 됩니다. 다음으로 jog 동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Manual Move 탭에서 jog 동작을 확인할 수 있으며 먼저 Movement Data에 Increment 그리고 Velocity 속도를 설정한 후에 single step으로 움직여 볼 수 있습니다. Increment를 십으로 하고 플러스 방향으로 움직여 보면 현재 포지션이 십 밀리미터로 이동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한 번 더 클릭하면 이십 밀리미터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밑에 있는 jog 동작은 누르고 있으면 위치가 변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Diagnosis 탭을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Diagnosis는 에러에 대한 상태를 확인할 수 있는 창입니다. 지금 에러가 없기 때문에 아무것도 나타나지 않는 상태이지만 에러가 발생할 경우 이쪽에서 에러 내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지금 통신 상태를 어, Direct 모드 구동 시 통신 상태를 확인할 수 있는 에프에이치피피 모니터 기능입니다. 이쪽에서 현재 피엘씨에서 보내주고 있는 지령에 대한 어, 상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현재 데모에서는 피엘씨가 연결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아무것도 들어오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서 설명드렸던 레코드 테이블 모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위치가 백팔십오 밀리미터인데 백의 위치로 보내기 위해 미리 입력하였던 레코드 모드를 선택 후 실행 버튼을 누르게 되면 백 밀리미터의 위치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trace에 대한 기능을 살펴보면 위쪽에 있는 탭에서 trace에 대한 설정을 한 후 Start Trace를 하게 되면 다이어그램에서 trace의 결과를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간혹 브레이크 모터를 사용하시는 경우 시운전을 위해 브레이크를 release해야 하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모터의 브레이크 컨트롤 탭에서 브레이크를 해제할 수 있는 권한을 활성화시킨 뒤에 이쪽 브레이크를 해제할 수 있습니다. 브레이크는 enable 상태가 되면 항상 해제가 돼 있기 때문에 만약 브레이크 해제를 원하시는 경우에는 서보가 off된 상태에서 release brake를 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FCT 프로그램을 이용하여 CMMP-AS 서보 컨트롤러의 설정 및 시운전을 모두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